앤디가 대학생이 되어 집을 떠나고 시리즈 최대 빌런 앤디의 엄마는 쓰레기로 착각한 장난감들을 집 앞에다 버리면서 다시 한번 위기에 빠뜨립니다.
We're on the curb! Oh, I knew it would come to this. Pull, everyone, pull!
앤디에게 버림받았다고 착각한 장난감들은 결국 어린이집 써니사이드에 들어가게 되지만
Welcome to Sunnyside, folks. I'm Lotso Hugging Bear.
친절해 보였던 라소의 본색이 드러나자 장난감들은 서둘러 탈출하기 위해 사투를 벌이면서 펼쳐지는 이야기 토이스토리 쓰리입니다. 이 편에 이어 무려 십일 년 만에 개봉한 후속작 토이스토리 삼 편 속 숨겨진 이야기와 오게티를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왼쪽 상단의 검은색 동그라미는 비하인드 스토리, 빨간색은 오게티를 표시합니다. 제작비 이억 달러로 시작해 십억 육천삼백만 달러, 한화로 대략 일조 이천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인셉션, 해리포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등 여러 경쟁작들을 제치고 이천십 년 글로벌 흥행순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애니메이션 역사상 최초로 십억 달러 선을 넘긴 작품으로 당시에 슈렉 이 편을 제치고 역대 최고의 수익을 올린 애니메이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 기록은 삼 년 후 겨울왕국이 개봉하면서 깨졌습니다. 평가는 로튼토마토 구십팔 퍼센트, 메타크리틱 구십이 점, 아이엠디비 팔 점 삼으로 시리즈 중 삼 편은 대부분 작품성이 떨어진다는 영화계의 특징 때문에 그만큼 우려도 있었지만 오히려 전편보다 뛰어난 속편이라는 평가도 받으면서 결국 삼 부작 모두가 최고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리즈 중 최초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최고의 상인 작품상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당시 후보에 오른 작품 중 블랙스완, 인셉션, 소셜 네트워크, 그리고 토이스토리를 제치고 킹스 스피치가 수상했습니다.
The King's Speech, Iain Canning, Emile.
이 편으로 무려 십일 년 만에 개봉한 영화인데도 우디를 연기한 톰 행크스, 버즈의 팀 앨런, 그리고 앤디를 연기한 존 모리스 등 전편에 등장한 모든 캐릭터들의 성우를 그대로 캐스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유일하게 바뀐 성우는 슬링키인데요. 슬링키를 연기한 배우 짐 바니는 이 편이 개봉하고 일 년 후 안타깝게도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의 절친이었던 배우 블레이크 클라크가 삼 편과 사 편의 슬링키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Hey, hey, come on, potato head. Hey, Woody, have fun at college.
디즈니와 픽사는 토이스토리로 시작해 벅스라이프, 토이스토리 투, 몬스터 주식회사, 니모를 찾아서, 그리고 인크레더블을 끝으로 제작비와 수익 배분 조정 등의 재협상이 결렬되면서 서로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요. 디즈니가 픽사를 제외하고 독자적으로 서클 세븐이라는 애니메이션 회사를 따로 설립해 픽사가 없는 토이스토리 삼 편을 제작한 적도 있었습니다. 서클 세븐 애니메이션의 초기 각본에 의하면 버즈에게 결함이 생겨 대만에 있는 장난감 공장으로 반품되었고 우디와 친구들이 버즈를 찾아 대만으로 가는 다소 식상한 스토리로 진행되었는데요. 대만으로 반품된 버즈를 찾는 과정 속에서 써니사이드에 갇히게 된 사건과 장난감들이 쓰레기를 소각하는 용광로에 떨어지는 장면 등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토이스토리 삼 편에 유지된 장면들이 있긴 하지만 일 편에서는 우디와 버즈, 그리고 이 편에서는 우디가 납치되었으니까 삼 편에서는 버즈를 찾아다니자는 다소 뻔하고 식상한 스토리에 만족하지 못한 디즈니는 대책을 강구하던 중 이천육 년 디즈니의 씨이오 밥 아이거는 당시 픽사의 씨이오 스티브 잡스와 협상을 벌여 결국 픽사를 칠십사억 달러에 인수하면서 서클 세븐 애니메이션에서 제작한 소수의 장면을 제외하고 전부 다 갈아엎었다고 합니다. 다시 토이스토리 제작을 맡게 된 픽사는 십일 년이 지난 기존 캐릭터들의 성장과 어른이 되어 아끼던 장난감을 놓아주는 이 편의 전체적인 줄거리를 이어가는 데 집중하면서 다시 한번 시리즈에 걸맞는 명작을 만들어냈습니다. 토이스토리 삼 편에 등장하는 캐릭터는 써니사이드에서 나오는 여러 장난감들을 포함해 삼백 개가 넘습니다. 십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픽사 영화 사상 가장 많은 캐릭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백 개의 캐릭터 중 일 편의 메인 빌런 시드의 카메오 출연도 있습니다. 시드를 연기한 배우 또한 십오 년 전 토이스토리 일 편에서 연기한 배우 에릭 본 데튼이 직접 맡았다고 합니다. 시리즈 처음으로 리 언크리치 감독이 연출을 맡은 작품입니다. 리 언크리치 감독은 일 편에서 영화 샤이닝의 팬으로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일 편 시드의 집 카페트 무늬에 이어 삼 편에서는 약반 경비원 원숭이 책상에 놓여진 휴지각에서 같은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영화 내내 숫자 이삼칠을 여러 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Who's Velocistar two three seven?
Oh, <laughs> that, that's just...
쓰레기차 번호판 알엠 이삼칠에서 알엠은 방을 뜻하는 룸의 줄임말로 영화 샤이닝에서 나오는 오버룩 호텔방 이백삼십칠 호를 참조한 Easter egg입니다. 씨씨티비 또한 오버룩 에이치 이삼칠이라고 적혀있는데 H는 호텔의 첫 글자로 오버룩 호텔 이백삼십칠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샤이닝 Easter egg로 청소하던 할아버지의 이름을 보면 토니인데요. 영화 샤이닝에서 데니의 상상 속의 친구 토니를 참조한 Easter egg라는 팬들의 추측이 많았습니다.
Tony, I'm scared.
토니는 미국에서 흔한 이름이라 의도된 건지 모르겠지만 언크리치 감독이라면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써니사이드에 도착한 앤디의 장난감들을 가장 먼저 반겨주는 장난감은
New toys!
리 언크리치 감독의 목소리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약반 원숭이가 소리 지르는 장면도 언크리치 감독입니다. 영화 시작과 동시에 액션 영화를 방불케 하는 이 장면은 토이스토리 일 편에서 장난감들을 가지고 놀던 앤디의 상상력을 표현한 겁니다.
Can't touch me, Sheriff. I brought my attack dog with a built-in force field.
Can't touch me, Sheriff. I brought my attack dog with a built-in force field.
I brought my dinosaur who eats force field dogs.
I brought my dinosaur who eats force field dog.
원래 토이스토리 일 편에서 앤디의 상상 속을 그려낸 장면으로 연출할 계획이었지만 당시 기술력의 한계로 앤디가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장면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앤디의 과거를 보여주는 초반 장면에서 자세히 들어보면 일 편에서 소개해드린 빌 헬름의 비명소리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삼 편의 메인 빌런 라소는 일 편과 이 편에서 초기 모델로 꾸준히 등장하기도 했는데요. 라세터 감독에 의하면 라소는 일 편부터 주요 캐릭터 중 하나로 등장시킬 계획이었지만 당시 기술력의 한계로 곰인형의 부드러운 털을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어 배경만도 못한 엑스트라 역할로 바꿨다고 합니다.
She replaced us.
픽사는 영화를 개봉하기 전 마케팅 전략으로 라소가 실제 존재하는 인형인 것 마냥 광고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화질부터 연출까지 전부 팔십 년대 광고처럼 잘 묘사해서 그런지 댓글을 보면 어렸을 때 저 곰인형이 있었다는 등 낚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라소의 옛 친구였던 처클스는
He was a good toy.
일 편에서 앤디가 받은 마지막 생일 선물 포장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라소의 또 다른 친구이자 삼 편의 중간 보스 정도 되는 빅베이비는 단 하나의 대사를 위해 수많은 아이들이 오디션을 받고 픽사는 목소리만 듣고 결정한 후 오디션에 합격한 아이의 이름이 우디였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전주인에게 버림받은 라소와 친구들이 타고 있는 차는 피자 플래닛 트럭입니다. 우디의 줄을 당길 때마다 나오는 음성 중 토이스토리 삼 편에서 처음으로 들어볼 수 있는 대사가 있는데요.
I'd like to join your posse, boys, but first I'm gonna sing a little song.
A sheriff!
이 대사는 토이스토리 일 편부터 늘 있었지만 대사가 나오는 장면마다 계속 삭제되면서 무려 십오 년이 지난 후 처음으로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 실제로 토이스토리 일 편 삭제 장면에서 이 대사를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Where's the rebel base? Talk!
I'd like to join your posse, boys, but first I'm gonna sing a little song.
Liar!
보니의 장난감 중 스튜디오 지브리의 마스코트인 토토로 장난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세터 감독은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과 실제로 친분이 있어 특별 출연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담이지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라세터는 미야자키 감독은 애니메이션 역사에 가장 큰 기여를 한 사람이라며 찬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In stature, in influence, in the range and quality of his body of work, there will never be another to rival him.
유일하게 찾은 오게티 하나 지적하자면 이 편에서 우디의 부츠에 반대로 적혀있던 이름에 이어서 이번엔 제시가 부츠에 적힌 이름을 확인할 때 보면 반대로 적혀 있습니다. 오게티가 별로 없어서 이 부에서는 아직 못 다룬 Easter egg와 영화 속에 숨겨둔 수많은 디테일들에 집중해 전부 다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